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바이어 레버쿠젠 대 리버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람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슛! 요리스, 이걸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사무엘 에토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합니다. 사무엘 에토. 자, 트럭 슛!
아직 있어요.
자, 갑니다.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사무엘 에토. 네, 골 감각이 살아있네요. 정말 멋졌습니다.
오, 쉽지 않은 슛이었는데 침착하게 잘 밀어넣었어요. 역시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는 선수죠.
바이어 레버쿠젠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전진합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역습인데요.
굴리트 빠르게 나가야죠. 자, 받았는데요. 찍어 쳐줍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사비 알론소 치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어쨌든 의욕적인 모습 충분히 느껴지거든요. 골에 대한 부담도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튀랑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로드리 뒷공간으로
들어갔어요.
사비 알론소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굴리트 레버쿠젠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몸 날립니다.
있어요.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리버풀 다시 역습 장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연 때립니다. 슈마이켈 선방. 골킥 선언됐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과감한 크로스가 오늘 경기에서도 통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반 30분을 지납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치고 올라갑니다. 사무엘 에토. 이어지는데요. 때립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슛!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리버풀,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리버풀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사무엘 에토, 자, 카운터 시도. 사비 알론소. 전반 41분을 지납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자, 여기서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요한 크루이프. 사비 알론소 흐름을 끊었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되돌려줍니다.
아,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네, 하프타임을 맞아 공수 밸런스를 어떻게 조정하고 나오는지에 따라 후반전 양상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남은 후반전 역시 계속해서 함께 지켜봐 주시죠. 나머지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람. 리버풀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아, 실수인가요? 아, 빗나갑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튀랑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릴리앙 튀랑, 메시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메시 추가점을 올립니다. 추가골 기록하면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8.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Johan Cruyff.
레버쿠젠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Number 21, Eto'o.
바이어 레버쿠젠으로서는 두 골차 정도는 약간 여유가 있거든요.
Number 5, Messi. Number 4, Federico Valverde.
다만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주도권을 내주면 분위기가 급변할 수가 있어요.
Number 14, Gullit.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23, David Villa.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Number 20, Owen.
호나우지뉴, 스티븐 제라드, 알렉산더 아놀드.
Number 17, Bale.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Number 11, Gabi. Number 22, Nedved.
로드리 인터셉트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다비드 비야 패스 빠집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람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빠져들어갑니다. 파울로 말디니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마이클 오원.
오, 좋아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드베드 살짝 올리는 패스.
아, 옵사이드인가요?
여기 끊어집니다. 패스 올렸어요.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마이클 오언 여기서 훌륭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자세가 조금 불안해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걸 밀어넣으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슈팅! 골키퍼 선방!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빠르게 이어나갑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요슈코 그바르디올, 파벨 네드베드, 마이클 오언 제치고 나갑니다. 다비드 비야, 튀랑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흐름 좋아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좋은 찬스!
가나요?
슈팅! 루즈볼 상황. 호나우지뉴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네드베드
오!
슈팅! 슈마이켈 선방. 야, 시도는 좋았습니다.
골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아, 기회가 왔습니다. 위험한 상황. 슈팅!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베일 정말 멋진 골을 넣어줍니다.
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골에 대한 감각이 거의 본능적으로 작동하는 선수입니다. 아, 역시 대단해요.
바이어 레버쿠젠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슛!
있어요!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 위험한데요? 연결이 될까요? 자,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와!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리버풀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로드리 들어갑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길게 보낸 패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루드 굴리트. 로드리. 경기 종료 휘슬. 열심히 싸워봤습니다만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리버풀로서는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어요.
And now, to all members of the crowd, I'd like
선수들의 컨디션도 문제였지만 전술적으로도 다소.